안녕하세요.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을 위한 채널 엑따의 Journey입니다. 자, 둠! 다크 에이지스 드디어 드디어 2025년 5월 15일에 출시됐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리부트된 둠 시리즈를 정말 정말 좋아했습니다. 둠3는 이제 저의 스타일이 아닌데 2016년 버전 리부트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임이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해병지능. <laughs> 저는 이제 퍼즐이라던가 길찾기 정말 싫어하거든요. 퍼즐, 길찾기 그런 거 정말 싫어하고 그냥 직관적인 게임 정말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둠 2016년 버전 정말 정말 좋아했고, 그 다음에 파괴적인 거, 악마 잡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둠 이터널도 호불호는 좀 갈렸죠. 예를 들어서 거의 뭐 날아다니는 것 같다, 컨트롤이 빡세다, 전 좋았어요. 예, 전 둠 이터널 좋아했습니다. 근데 둠 이터널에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은 일단 탄약이 많지가 않았다는 거랑, 그 다음에 이제 그 새끼 있죠, 마라우다. <laughs> 그 새끼 빼고는 다 좋았단 말이죠. 그래서 둠 다크 에이지스가 나왔는데, 자, 둠 다크 에이지스가 3부작 중에서 어땠느냐, 개인적으로는 각자 추구하는 영역이 다른 것 같습니다. 둠 리부트, 둠 이터널, 그리고 둠 다크 에이지스는 뭐 어느 게임이 더 뛰어나느냐에 대해서는 그 우열을 못 가리겠어요. 근데 개인적으로 재밌었느냐? 재밌었습니다. 프리미엄 에디션 사갖고 몇십만 원 주고 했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 돈은 안 아까웠습니다. 다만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즐겼으면 진짜 이거만한 야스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점은 뭐냐, 전투가 존나 재밌습니다. 예, 둠 시리즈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뭡니까? 묵직하고 붕쭈! 붕쭈! 대가리! 아! 해갖고 전기통으로 갈아버리는 그 쾌감이 있죠. 직관적이면서 그냥 무식한 거 있죠. 그거 그대로 이어갑니다. 다만 이제 둠 이터널과 다른 건, 둠 이터널은 그냥 2단 점프하고 회피하고 막 점프대 올라가면서 막 날아다니면서 막 옌병을 털잖아요. 근데 둠 다크 에이지스는 든든하게 땅에 딱 달라붙어갖고는 철퇴로 붕쭈 붕쭈 대가리 딱. 제작진이 얘기를 했잖아요. 둠슬레이어는 이제 살아있는 전차 같은 느낌이다라고 했는데 진짜 생체 전차가 뭔지를 잘 보여줍니다. 그래서 점프해갖고 높은 데서 떨어졌을 때 적들을 이제 충격파로 죽이는 것들이라던가 그런 요소 되게 좋았고요. 그래서 손맛이 되게 좋은 게임이었습니다. 손맛이 되게 좋았고 거의 근접전 위주거든요, 게임이. 사격을 뭐 못할 건 아닌데 근접에서 주는 쾌감이라던가 근접 딜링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사격보다 근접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제 근접 위주로 게임이 됐는데 그게 대단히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근접 위주로 된다고 했을 때 대단히 걱정이 많았거든요. 근데 뭐 사격이랑 근접이랑 적당히 섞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높게 평가를 하고 싶고, 연출적인 측면?
이제 기존의 이제 둠 시리즈는 스토리랄 것도 없고 좀 무미건조하잖아요. 근데 이제 둠 이터널부터 이제 점점 이제 스토리 컷신이라던가 연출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썼죠. 그래서 이번에 둠 다크 에이지스는 연출적인 측면에서 대단히 좋습니다. 그래서 작게는 시네마틱에서 뽕 채워주는 시네마틱 연출도 있고, 크게는 이제 그 거대한 전장, 웅장한 전장을 굉장히 잘 담아준 것 같습니다. 아쉬웠던 점은 뭐냐? 패링이 강제됩니다. 예, 이게 좀 갈리는 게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로 퍼즐이 갓 오브 워식 퍼즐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맵 자체는 둠 시리즈 역사상 가장 큰 맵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맵을 탐험하는 거라던가 맵 왔다 갔다 하는 거라던가, 그리고 굉장히 오픈형으로 개방되어 있죠. 둠 2016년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좁은 공간에서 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많았고 미로처럼 움직이는 게 많았고, 근데 둠 이터널 같은 경우는 그게 전장이 넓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수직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았잖아요. 근데 둠 다크 에이지스는 점프를 못하니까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업그레이드할 요소라던가 파밍할 요소를 이제 맵 곳곳에다가 숨겨놨거든요. 근데 제가 둠 시리즈 좋아하는 거는 해병대를 굴려야 되기 때문에 1분 동안의 마라톤 추리 끝에 퍼즐을 풀었다. 전 그래야 되거든요. 근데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요소라던가 게임 진행을 위해서 둠 이터널보다 훨씬 더 많이 그 퍼즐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갓 오브 워랑 거의 비슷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방패를 던지면은 방패로 이제 뭐 덫을 가동시켜주고 다시 방패를 불로하고 그런 거 보면 갓 오브 워랑 굉장히 비슷하단 말이죠. 근데 저는 대단히 부러웁니다. 예. 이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로봇이랑 드래곤이 나오죠. 로봇은 존나 단조로워요. 로봇은 존나 단조로운데 뽕맛이 있단 말이야. 그래도 연출이라던가 로봇도 취향 겁나 갈릴 것 같은데 저는 로봇은 좋았어요. 근데 이제 드래곤 있죠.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도저도 아닌 물건 나온 느낌입니다. 진짜. 그러니까 드래곤 타고 다닐 때 보여주는 전장 구성은 되게 좋았는데, 미술적으로는 되게 좋았는데, 그냥 그것도 딸깍이거든요. 전체적으로 패링에 의존한다 그랬잖아요. 게임이 패링에 의존하는 것 때문에 드래곤도 어떻게 보면 패링이거든요. 회피? 그래서 그냥 리듬 게임 하는 느낌? 피카츄 배구하는 느낌? 그래서 대단히 부러워요. 근데 특정 보스라던가 특정 적 같은 경우는 아예 패링을 못 쓰면은 못 잡게 막아놨거든요. 그래서 뭐 패링이 나쁘냐? 패링 재밌어요. 패링 재밌긴 한데 좀 졸렬해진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게 좀 그렇습니다. 전체적으로 둠가이라면은 이리와! 붕쭈붕쭈! 대가리 딱 시밤 쾅 해갖고는 죽여버려야 되는데 간 보다가 딱딱 패링 빵 빵 빵 딱딱 빵 빵 빵 딱딱 이게 계속 강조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최후반부에 보스전이 두 번이 있는데 두 번 중에 첫 번째 보스전 같은 경우에 진짜 존나 존나 재미없었습니다. 패링 깡깡깡 딱딱 깡깡깡 딱딱 이래갖고 이게 내가 지금 둠 시리즈를 하는 건지 아니면 엘든링을 하는 건지. 근데 패링 판정 자체는 굉장히 후해요. 뭐 어렵지도 않고 나름 재미가 있다고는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졸려래요. 그냥 점프하고 갈아버리고 그래야 되는데 패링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, 개인적으로. 그래서 둠 이터널도 보스 재미없다는 말이 있지 않았음? 그래서 둠 2016년 버전의 보스들이 너무 그립더라고요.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, 사이버 데몬 그립습니다. 다크에이지도 머라우더 포지션 있나요? 있긴 한데 잡을만해요. 근접 무기로 좁혀면은 되거든요. 예, 철퇴로 좁혀면 되기 때문에 뭐 머라우더 포지션인 애가 있기는 한데 뭐 비빌 수는 있습니다. 공략법 모르더라도. 하여튼 그게 대단히 호불호의 요소고, 아쉬운 거는 사운드. 음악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. 딴따다단딴딴딴딴딴 하고서 그 메인 테마 있단 말이에요. 그 음악 꽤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사운드 믹싱이 어떻게 돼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악이 저혈로 존재감이 없어요. 그래갖고 이제 제가 방송 시작할 때 어떤 분이 사운드 볼륨 올리라고 이제 구독자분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운드 볼륨 올리고 하니까 사운드가 그나마 좀 존재감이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노멀 세팅 상태에서는 사운드 볼륨 개 별로일 듯? 믹 고든의 음악을 어떻게 이길 수가 없다. 둠 다크 에이지스 음악이 나빴느냐? 나쁜 건 아니었는데, The Only Thing They Fear Is You 그거라던가 BFG 디비전이라던가 그냥 알파이저 오메가였던 그 음악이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이번에 둠 다크 에이지스는 음악이 특히나 뭔가 센세이션 했느냐? 좋은 건 맞는데 그렇게 센세이션하진 않았습니다. 다만 이제 무기의 묵직함이라던가 무기의 쾌감? 그거는 시리즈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슈퍼 샷건 쏘는 게 리부트 2016년 버전이랑 둠 이터널 다크 에이지스 중에 어떤 버전 슈퍼 샷건이 제일 손맛 좋았느냐, 이번 다크 에이지스 버전 슈퍼 샷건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외에 아쉬웠던 점은 이제 스토리적인 측면에서 스토리가 공을 들인 건 티가 많이 나는데 딱히 뭐 연출의 뽕맛은 좋았거든요. 근데 뭐 스토리가 뭔 얘기하는지도 모르겠고, 뭐 그렇습니다. 이제 전편에 있는 뭐 데이터 패드라던가 그런 거 다 하나하나 읽어봐야 좀 이해가 될 만한 요소가 굉장히 많고, 글쎄요, 그냥 뭐 아무 존재감 없는 스토리였습니다. 스토리 자체는. 네. 공을 들인 건 티가 나는데, 그 다음에 제일 이제 불호 포인트는 그 글로리 킬이 빠졌죠. 글로리 킬이 빠졌는데 정확하게 말해서 그 보스들 잡는 데만 이제 각 반에 이제 강화 몬스터가 있는데 걔네가 보스죠. 보스 잡을 때 이제 그 글로리 킬이 있고 나머지 잡졸이라던가 그 몬스터 악마별로 글로리 킬이 다 사라졌단 말이죠. 존나 밋밋합니다. 개인적으로 왜 글로리 킬을 뺐는지는 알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이전에 이터널이라던가 2016년 버전 같은 경우는 게임이 너무 빨라갖고 글로리 킬로 잠시 이제 플레이어들을 쉬게 해주려고 여러분 잠깐 쉬었다 가세요 하는 한 1, 2초라도 쉬세요라는 그런 의도로 글로리 킬을 이렇게 넣었던 거고, 이번에 이제 게임이 느릿느릿하고 묵직묵직하니까 글로리 킬을 뺐는데, 불호예요. 쾌감이 없어, 쾌감이.
쾌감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보스들 잡을 때도 글로리 킬 모션이 거의 고정돼 있어요. 그냥 심장 터트리기. 그래갖고 별로입니다. 예, 굉장히 별로예요. 글로리 킬 빠졌던 거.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좀 요소를 좀 얘기를 하자면은 패드로 가장 할만한 둠이었던 것 같아요. 둠 이터널은 진짜 패드로 도저히 못하고 PC에 최적화돼 있고, 이제 둠 다크 에이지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나마 패드로 할만한 둠이긴 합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PC판 권장드립니다. 이게 그래픽도 그렇고 플스판으로 하니까 둠 이터널보다도 그래픽이 더 안 좋아 보이더라고. 해상도 때문에, 텍스처 품질이라던가 해상도 때문에 또 그랬고, 그 다음에 여전히 손이 존나 바쁩니다. 첫날 켜낭을 하려고 그랬는데 첫날 손가락이 아파갖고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PC판으로 하는 게 나아요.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해갖고 PC판으로 키보드 마우스로 찐득하니 즐기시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플레이 타임은 대략 한 13시간 정도? 플레이 타임은 13시간 정도일 것 같은데 제작사에서 한 20시간 정도라 그랬죠? 그 퍼즐 풀면은 한 20시간 나올 것 같아. 퍼즐 풀면은 20시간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글쎄요. 저는 퍼즐 푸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갖고 그냥 스토리만 쭉 밀고 그 다음에 간간히 퍼즐 풀면은 한 12시간, 13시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해봅시다. 일단 장점! 둠 시리즈의 그것, 둠 시리즈의 기본기는 제일 잘 지킨 것 같다. 둠 시리즈의 그 기본기는 그냥 잘 이어가고 이 본작만의 특색이 나온 것 같다. 그 다음에 음악이 좀 존재감 없음. 그리고 용 재미없음. 용 라이딩 있죠? 사이버 드래곤 타고 다니는 거 노잼이다. 뭐 그 정도일 것 같아요. 근데 전투 자체는 확실히 재밌습니다. 전투 자체는 진짜 쾌감이 장난 아니야. 스트레스 진짜 존나 풀립니다. 둠 시리즈의 그것이야. 너무너무 잘했어. 그리고 전편에 있었던 거 우려먹었다는 거 없이 이번 작만의 아이덴티티가 나왔기 때문에, 이번 작만의 그 고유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좋게 평가합니다. 예, 그래서 둠 다크 에이지스 추천하느냐? 추천합니다. 프리미엄 에디션 10만원짜리 에디션은 전 추천 안 드립니다. 그건 진짜 대가리 깨진 둠 팬 아니라면은 전 추천 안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6만원의 가치는 하느냐? 저는 돈은 안 아까웠거든요. 게임 플레이가 너무 재밌어갖고 돈은 안 아까웠는데 그래도 게임 플레이가 12시간이잖아요. 그냥 그 12시간 하는 거에 또 돈 아까워하시는 <laughs> 그런 취향이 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아까운 거는 이제 게임 패스로 해도 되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이전에 둠 2016년 리부트라던가 이터널을 겁나 재미있게 갖고 그때 정가 주고 사시고 후회 없었던 분들은 이번에도 정가 주고 사더라도 후회는 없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체적으로 노골적으로 좀 DLC를 염두에 둔 것 같거든요. 둠 이터널도 에인션트 가즈 파트 1, 파트 2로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갔잖아요. 이 다크 에이지스는 진짜 노골적으로 DLC가 나올 것이다를 좀 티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단점이 DLC에서 개선될 것 같느냐? 그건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쨌건 추천드리고요. 올해 플레이했던 게임 중에 제일 재미있었던 게임 중에 하나였습니다. 개인적으로 플레이 만족도는 대단히 좋았어요.